성문을 지나 길 하나를 사이에 두고 또 다른 세상이 열린다. 오래된 것을 지나 오래된 것들이 있는 세상으로. 옹기종기 모여 앉은 나지막한 집들, 낡은 철대문, 길가에 널어놓은 빨래, 그리고 손때 묻은 푸른 유모차. 시간을 거슬러 아주 오래전으로 와 있는 풍경이다. 화성의 성곽과 성문도 모두 오래된 것들이지만 이 거리의 오래됨과는 많이 달라 보인다. 관심을 받는 것과 그렇지 못한 것의 차이쯤 되는 걸까? 이곳은 사람도 차도 아주 가끔씩 지난다. 거리의 모든 것들이 가만가만 조용하다. 어쩐지 발걸음이 자꾸만 느슨해진다. 걷다가 멈춰서 낡은 대문도 바라보고 또 걷다가 멈춰서 귀퉁이 깨진 고무대야의 파 뿌리도 들여다보고 그렇게 외로워 보이는 그 길에서 제법 오랜 시간을 보낸다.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고 했던 어느 시인의 이야기처럼 이 거리의 투박하지만 자유로운 느낌과 낡음 속에 숨어있는 소소한 것들이 자꾸 보니 어쩐지 예뻐 보인다.
수원천로를 따라 새로 들어선 아기자기한 밥집 사이로 낡은 간판 하나가 시선을 당긴다. 이름도 정겨운 그때 그 집. 무심한 듯 내어놓은 가게 앞 낡은 의자는 길 가던 어르신도 지팡이를 내려놓고 한숨 돌릴 수 있는 쉼터가 되나 보다. 그 모습이 정겨워 이끌리듯 가게로 들어간다.
나 찍는 거 아니지?
맞아.
아, 싫어. <laughs> 싫어.
열린 문틈 사이로 먼저 들어가 앉은 친구들 모습을 좀 담아보려니 이건 아니라고 손사래를 친다. 우리는 늘 멋대로 세상을 카메라에 담으며 정작 찍히는 걸 이리도 어색해하다니 정말 모순이다. 하지만 또 생각하니 괜찮다. 우린 다 괜찮고 싶은 나이 50을 넘었으니까. 금세 밑반찬이며 빨갛게 먹음직스러운 오징어 볶음으로 한 상이 차려진다. 매콤한 주인장 손맛과 달콤한 수다와 시원한 막걸리 한 사발. 자꾸만 웃음이 난다.